자, 이제 앞에 화면 보겠습니다. 자, 오늘부터 제이디비씨를 사용한 어, 게시판을 하나 또 만들어 보기로 했죠. 그래서 오늘은 준비할 게 좀 많아요. 에스티에스도 이제 오랜만에 다시 켜줘야 되고, 데이터베이스 서버 당연히 켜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 에스큐엘와이오지도 어, 켜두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왜냐면 query를 작성해 볼 거니까. 이런 것들 이제 필요한 거 다 켜주시고요. 가장 먼저 프로젝트부터 만들어 볼 겁니다. 기존에 사용하던 Basic Article Manager 이 녀석은 이제 우클릭을 해서 close project 해 놓을 거예요. 기존의 거 참고 안 하기로 했죠. 네, 새롭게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문제 상황에만 집중을 하기로 했으니까 이 녀석은 close를 해 놓도록 하고요. 자, 프로젝트 만들겠습니다. 자바 프로젝트 이름은 뭐 여러분들 편하신 대로 하셔도 되겠지만 저는 이렇게 할 거예요. 제이디비씨 Article Manager라는 이름으로 만들어 줄 거고요. 자바 버전 그냥 십일 그대로 둘 거고요. 고버전 쓸 때 항상 이 모듈 쪽 여기 부분 체크박스 해제하는 거 주의하셔야 된다고 했죠. 이거 말고는 따로 신경 쓸 거 없으니까 바로 프로젝트 생성해 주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메인 클래스 하나 만들어 줄 겁니다. 패키지는 음, 바로 만들어 줄까요? 어, 디폴트 패키지 이제 쓰지 말고요. 그냥 바로 com. 음, korea it jam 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Basic Article Manager 할 때 비에이엠이라고 압축시켜서 했었던 것처럼 네, 제이디비씨를 사용한 article manager니까 잼이라고 할게요. <clears throat> 자, 당연히 이 안에다가 main method 하나 만들어 줘야 될 거고요. 이게 없으면 자바 프로젝트는 애초에 실행을 할 수가 없으니까, 그죠? 자, 그리고 제가 초반에 한번 말씀을 드리긴 했었는데, 이제 새로운 프로젝트나 새로운 프로그램을 설치하면 이렇게 기본적인 상황에서 테스트 한 번씩 해보시면 좋다라고 했었어요. 사실 지금은 우리가 이미 세팅 다 만료했던, 사용하고 있던 에스티에스에다가 프로젝트만 하나 새로 만든 거기 때문에 굳이 안 해도 돼요. 처음에 세팅했을 때에만 한번 실행, 그, 테스트를 해보시면 좋은 겁니다. 지금은 굳이 안 해도 상관은 없다.
당연히 잘 될 수밖에 없어요. <clears throat> 자, 이렇게 main method를 완성시켜 놓은 이 상태에서 어, 일단 기본적인 구성을 먼저 좀 갖춰 볼까요? 우리 Basic Article Manager에서도 했었지만 한번 다시 할 거예요. 음, 아니다. 이거 그냥 바로 하죠. 음, 이런 느낌으로 한번 해볼까요? 자, 게시글 두 개 작성을 하는 거, 그리고 리스트 진행했을 때 이렇게 기능 처리. 자, 물론 이 흐름대로만 진행을 하면은 당연히 게시물이 있을 거니까 이 상황은 없겠지만 이것도 같이 처리를 해야 되는 거니까 적어 드렸어요. 그래서 일단은 기본적인 구성, 이걸 만들어 보는 것부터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그리고 이걸 만들 때 이제 우리가 Basic Article Manager를 생각을 해보면은 main method한테 부하를 주지 않기 위해서 이 녀석은 그냥 단순히 실행 목적으로만 사용을 하기 위해서 앱이라고 하는 클래스를 만들어서 썼었는데 이것까지는 고려하지 않을 거예요. 그냥 초기에 우리 Basic Article Manager 진행했던 것처럼 그냥 이런 거 생각하지 않고 서비스 디에이오 이런 것도 생각하지 않고 그냥 쭉 흘러가는 대로 main method 안에다가 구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대신에 이제 게시물 처리를 하려면은 article이라고 하는 객체 하나는 필요하겠죠. 뭐 이름이야 이게 아니어도 상관없지만 이런 형태로 된 객체 하나 우리가 만들어서 써야 되는 건 있으니까 이 녀석은 클래스를 만들어 주시고요. 어, 굳이 이 main, main 클래스 아래쪽에다가 클래스를 만들 필요 없으니까 이제 클래스 파일 분리해서 바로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시간을 조금 드릴게요. 바로 한번 해보시죠.
자, 이제 같이 한번 해볼게요. 되게 간단한 부분이었죠? 프로그램을 시작했을 때 우리가 게시물을 작성하고 리스트를 볼 수 있는 기능을 만들어 보는 거였는데 초기 구성 단계 아무것도 제가 제공해드리지 않았고 바로 시작을 하는 거였으니까 어, 이제 어떤 부분이 어떻게 필요한지 잘 판단을 하셨어야 진행이 가능했을 거예요. 그래서 하나씩 좀 해결을 해보자라고 하면 일단 첫 번째 프로그램 main method가 실행되자마자 가장 먼저 해야 되는 일은 출력문이죠. 프로그램 시작이라고 하는 이 출력을 보여주는 얘가 필요할 거고요. 그 다음에 얘가 이제 명령어를 입력하라 라고 되어 있네요. 이 명령어라고 하는 거 이만큼은 당연히 출력 부분일 거고 요만큼이 사용자의 입력 부분일 텐데 뭔가 사용자한테 입력을 받기 위해서는 우리가 스캐너 객체를 사용을 했어야만 하죠. 스캐너 사용할 준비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스캐너를 다룰 준비를 마쳤다면 이제 출력문 보여줄 수 있겠죠? 줄바꿈 안 하기 위해서 F. 자, 여기까지 하면 이제 입력을 받는 행위까지는 가능해요. 근데 입력을 하고 나서 이런 걸 보여주고 다시 명령어를 받으러 올라, 명령어를 받아야 돼- 받을 수 있게끔 상황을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이 명령어 입력받는 이 행위가 반복문 안에 갇혀야 될 것이다. 이렇지 않으면 이제 계속해서 프로그램을 실행, 유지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될 거니까요. 자, 그러면은 명령어 입력받는 것까지 해놨고, 이제 무한루프니까 이 무한루프를 정상적으로 탈출하기 위해서는 탈출구가 하나 필요할 거예요. 그래서 입력받는 행위라고 하는 그 결과를 씨엠디한테 보관을 하나 해주고요. 씨엠디 이 녀석이 equal, exit랑 동일하다 라고 했을 때는 브레이크를 만나서 탈출할 수 있게끔 만들어 줄 거고, 밑에서는 이 사용했던 스캐너 자원을 종료해 주는 거, 그리고 제가 여기다가는 적어드리지 않았지만 프로그램을 종료했다면 프로그램 끝이라고 하는 글자까지 나오면 좋겠죠? 자, 그러면 일단 기본적인 구조는 얼추 갖춰놨으니까 이 밑에다가 이제 기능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write 기능과 리스트 기능. 자, article write라고 하는 걸 사용하기 위해서 조건문 하나 추가할 거고 cmd equals 물어본 다음에 article write 명령어가 이 녀석과 같다면 그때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일단 입력을 받아야 됩니다. 자, 이거 두 개 가져올 거고요. 여기다가 제목 그리고 여기 씨엠디 대신에 이름은 타이틀 같은 거 상황에 맞게끔 넣어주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 나가는 내용을 입력받게 해줄 거고요. 자, 이러면 제목과 내용을 둘 다 입력을 받을 겁니다. 근데 받아낸 다음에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이 이러한 출력이네요. 근데 출력만 보여주고 끝날 게 아니라 어차피 우리 밑에서 리스트 보여줘야 되는 것도 있으니까 아예 게시물 작성 기능을 어느 정도는 더 생각을 해보도록 하죠. 한번 해봤던 걸 또 하는 거다 보니까 생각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떤 과정이 필요한지 정도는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이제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여기서 입력된 제목과 내용이라는 데이터를 우리가 활용해서 게시물 객체를 만들어 내야 될 거고, 그 객체를 보관하는 것까지 처리를 해줘야 실제로 리스트에서 보여줄 수 있겠죠. 자, 그러면 객체를 먼저 하나 만들겠습니다. 근데 이 객체를 만들 때 우리가 아예 생성자를 통해서 만들어주면 더 편할 거니까 값을 넣어주도록 할 거예요. 자, 근데 당연히 게시물에 대해서 번호도 저장이 되면 좋겠죠. 그래서 그 번호에 대한 부분도 제가 여기다가 바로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은 제가 임의로 지어 놓은 거예요. 근데 이 번호 부분은 우리가 여기다가 만들어서 해결이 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으니까 while문의 바깥에다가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죠. 그리고 이 녀석은 이번엔 일로 초기화를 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객체를 만들어내는데 이 일이란 녀석이 제대로 사용이 됐다면은 이 녀석의 값을 일 증가시켜서 처리를 할 거고, 이 증가시키는 게 출력문보다 아래쪽으로 가줘야 우리는 정상적으로 일 번 게시물이라는 값을 보여줄 수 있을 거니까 이렇게 처리할 수 있겠죠. 이런 것도 이제 좀 깔끔하게 공통으로 처리를 좀 해볼까요? ln 쓰지 않고요. 이렇게 처리를 하도록 하죠. 자, 그러고 나서 article 클래스가 필요한 상황이니까 클래스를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자, 이 녀석의 이름은 article, 그리고 패키지는 jam에다가 디티오라고 하는 이름으로 하나 구성을 해 주도록 하고, 자, 얘가 가져야 되는 것들은 int, 어, id, 그 다음에 string, title, string, body. 근데 이 녀석들 바깥에서 사용하기 위해서는 public을 달아줘야 되니까 일단은 달겠습니다. 지금 그 캡슐화도 아예 생각을 안 하고 그냥 가고 있는 거예요. 캡슐화? 캡슐화를 그냥 바로 해버릴까요? 캡슐화?
자, private으로 만들어주고 여기서 자동 완성 기능을 사용해서 모든 변수들에 대해 캡슐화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main에서 article 이제 import를 해주면 사용할 수 있을 거고요. 생성자가 없어서 뭐라고 하는군요. 생성자도 하나 만들어 줄 필요가 있겠네요. 자, 근데 생성자 만들 때에도 우리가 이거 가지고 만들 수 있어요. 여기 보면은 generate constructor using field라고 하는 녀석이 있습니다. 이거 가지고 만들면 이 필드들에 대해서 우리가 하고자 했던, 우리가 직접 타이핑을 그동안 해왔었던 이런 작업을 그냥 해줘요. 자동 완성 기능 이런 거 활용해도 돼요. 대신에 이럴 때 이제 슈퍼 이 녀석은 딱히 필요하지 않으니까 그냥 제거를 해주도록 하고, 어차피 이거 생략을 해도, 제거를 해도 생략되어 있는 것과 마찬가지잖아요. 이 녀석이 누군가를 상속을 받는다고 하면. 그래서 이 처리 깔끔하게 해주었고요. 자, 그럼 이 article 게시물 객체를 만들어낸 후에 이 녀석을 이제 저장을 해야 되는데, 실제로 그 저장은 당연히 반복문의 바깥쪽에다가 리스트 하나 만들어서 해주면 되겠죠? articles라는 녀석을 하나 만들어 놓고 여기다가 이제 articles에 add 하겠다. <clears throat> 이렇게 간단하게 처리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작성 기능은 끝났죠? 여러분들은 실제로 테스트를 해보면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저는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리스트 기능 만들어 볼 건데 리스트 기능은 else if로 엮어주면 좋을 것 같으니까 cmd equals 여기 article list. 그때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일단 따져봐야죠. 뭘 따져요? articles가 비어있는지 아니면 값이 들어있는지 사이즈를 가지고서 한번 따져볼 거예요. articles 사이즈가 영과 같다. 이거는 게시물이 존재하지 않는 상황일 거니까 이러한 출력문을 하나 보여주도록 하고 명령어 입력받으러 올라가기 위해서 continue까지 하나 달아줄게요. 자, 그 다음에 코드가 여기 밑에 continue를 만나지 않고 내려왔다라는 건 게시물이 존재했다라는 얘기니까 존재한 게시물에 대해서 반복문을 통해 보여주면 되겠죠? 자, 보여줄 때 이런 양식 필요하니까 하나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반복문을 돌릴 겁니다. 여기서 당연히 역순으로 조회를 해줘야 되니 역순으로 역순회를 할 수 있는 코드를 작성해 주도록 하죠. 여기 이제 i 시작 지점은 마지막 인덱스 번호가 될 텐데 마지막 인덱스 번호는 얘가 사이즈 마이너스 일로 알 수 있으니까 넣어주도록 하고요. 이때 i가 영까지 접근할 수 있게끔 만들어줘야 되니까 조건식이나 스텝은 이런 식으로 작성해 줄 수 있겠네요. 그럼 이 안에서 해야 되는 일은 자, 일단은 이번에는 아예 그냥 바로 한번 사용을 해볼까요? 자, 이 print f에다가 이제 보여줄 겁니다. 퍼센트 d, one tab, 퍼센트 s 이렇게 해서 처리를 할 거고 자, 이 뒤에 올 녀석들은 articles 어, get i 번째 그 녀석이 가지고 있는 get id 이렇게, 그 다음에 articles get i 그 녀석이 가지고 있는 get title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불러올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일단 여기까지 하고 나서 테스트를 한번 진행을 해보죠. 자, article list를 먼저 해볼게요. 게시물이 없으니까 없다고 나오고 있고 write를 통해서 게시물을 두 개 작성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리스트를 본다면 문제없이 출력되어 나오겠죠. 자, 우리가 이미 한번 해봤던 거를 한 번 더 하는 과정이었기 때문에 다만 이제 이거를 기억을 더듬더듬해서 하려고 하다 보면, 너무 기억에 의존하려고 하다 보면 그 생각할 수 있는 힘이 길러지지 않으니까 이 상황에 맞게끔, 다만 전체적인 구성 같은 거는 기억을 아예 배제시킬 수는 없어요. 음, 기억이 나는 거를 안 나는 것처럼 무시하고 갈 수는 없습니다. 대신에 상황에 대한 판단은 그때그때 생각을 해보시는 걸로 이렇게 하면 간단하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몇 가지만 더 하겠습니다. 자, 게시, 어, 명령어를 입력하는 행위 write랑 list 두 개 만들어 놨는데 이걸 벗어난 이상한 명령어가 입력이 됐다면 else 같은 걸 사용해서 알려줘야겠죠. 존재하지 않는 명령어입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명령어를 입력을 받았는데 애초에 명령어가 공백일 때 그때는 명령어를 입력해 달라고 하나 보여주면 좋을 것 같으니까 이런 데다가 if 하나 더 열어서 cmd 이 녀석이 가지고 있는 length 가지고 할게요. length가 영과 같다면 그때는 명령어를 입력해 주세요. 그리고 continue.
자, 이러면 명령어 입력 받았을 때 exit냐, 아니면은 명령어 이- 공백이냐, 아니면은 이런 건 입력됐냐, 아니면은 얘가 따질 거고. 자, 이런 거 막아준 거고요. 띄어쓰기 같은 거는 아직 뭐- 막지 못했죠? 이거 trim 같은 거 하나 달아줘야겠네요. 그리고 exit 입력하면 프로그램 끝날 거고 문제없이. 자, 그러면 trim까지 여기다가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목과 내용 여기도 trim을 좀 넣어주도록 할까요? 뭐 사실 어차피 공백 검증에 대한 걸 여기다가 추가할 건 아니라서 상관이 없긴 하지만 일단은 넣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지금 우리 기본적인 이 상황은 해결이 됐죠? 자, 이거는 여기까지는 Basic Article Manager에서 했던 거랑 동일하게 왔어요. 동일하게 왔는데 이제부터 달라질 거예요. 어떤 게 달라질 거냐? 자, 이 articles 리스트를 만든 이유는 데이터를 보관하기 위해서예요. 데이터가 사라지지 않게끔 보관하기 위해서. 근데 대신에 이렇게 만들어낸 리스트는 데이터의 보관이 언제까지 가능해요? 프로그램이 끝나기 전까지만 가능하겠죠? 왜냐면 이 articles라는 녀석도 결국에 main method 안에 있는 지역 변수인데 main method가 실행됐다가 얘가 끝나면 당연히 사라질 거니까 그렇다라고 얘를 아예 전역 변수로 만들어 만들어 놨다라고 하면 main method가 끝났을 때 이 녀석은 안 사라지나요? 얘가 이렇게 전역 변수로 올라갔다라고 하면 main method 종료됐을 때 얘는 살아 있어요? Main method가 종료됐을 때까지 살아 있을 수는 있어요. 개념상으로. 하지만 자바, 자바 어플리케이션, 지금 우리가 만들고 있는 이 프로젝트 구성은 main method가 종료되면 프로그램이 종료됩니다. 그러면 바로 얘도 같이 사라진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는 프로그램이 끝나도 데이터를 유지시킬 거예요. 데이터의 종속성. 이 문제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해서 처리를 할 거다라고 했으니까 이거를 할 겁니다. 아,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한테 제이디비씨라고 하는 녀석이 하나 필요하다고 했는데 그거 관련해서 잠깐만 얘기할 거예요. 자, 여기가 이제 우리가 만들어낸 프로그램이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어플리케이션이라고. 여기다 열심히 우리가 코드를 막 작성을 해서 여러 가지 기능들을 가지게끔 이제 기능을 만들어, 만들어 나갈 건데, 자, 이 코드 상황 속에서, 현재 이 코드 상황 속에서, 여기 상황 속에서, 여기다 얘를 이용해서 데이터베이스 서버에 접속할 수 있나요?
지금 현재 상황에서 안 되겠죠? 그냥은 안 돼요. 어, 그냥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우리가 에스큐엘와이오지 같은 거 하- 들어, 그 접속하려고 할 때 입력했던 것들이 뭐뭐가 있죠? 에스큐엘와이오지에 접속하려고 할 때 입력했던 것들. 자, host address라고 하는 녀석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뭐 계정 username 뭐 이런 식으로 있었고 패스워드 같은 것도 있었죠. 이런 정보 필요하지 않을까요? 어쨌든 데이터베이스에 접속하기 위해서, 그 서버에 접속하기 위해서는 그 서버가 어디에 있는지 알아야 되고요. 그 다음 그 서버에 접속할 때 필요한 계정 알아야 되고요. 비밀번호 당연히 알아야 되고요. 필요해요. 근데 그것들을 이 자바 코드에다가 열심히 적어서 그냥 접속이 가능할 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게 제이디비씨라고 하는 녀석이다. 이 제이디비씨는 이제 자바에서 디비랑 연결할 수 있게끔 사용하는 그런 녀석인데, 음, 자, 얘는요, 이 제이디비씨라고 하는 이 녀석은 제가 어제 라이브러리라고 얘기를 드렸어요. 근데 이 녀석은요, 별도의 프로그램 같은 걸로 생각하시면 돼요. 별도의 프로그램. 그러니까 누군가 이미 만들어 놓은 거예요. 얘를 제이디비씨라는 이 녀석을 여기다가 검색을 한번 해보면 Java Database Connectivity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자바랑 데이터베이스를 연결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걸 제이디비씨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녀석은 제가 라이브러리라고 말을 했지만 여기에 써 있는 걸 읽어보면은 에이피아이라고 되어 있어요. 뭐 사실 에이피아이나 라이브러리나 의미가 그렇게까지 막 틀리진 않아요. 결국 비슷한 녀석들인데 다르긴 다르지만 어쨌든 자, 이런 녀석을 사용해서 우리가 이 프로그램 코드, 우리가 짜고 있는 어플리케이션 내부에서 데이터베이스 쪽으로 접속할 수 있게끔 진행을 할 거고요. 접속이 완료된 이후에는 우리가 원하는 query를 그 데이터베이스 서버에 가서 실행시킬 수 있는 것까지 좀 진행을 할 건데, 자, 얘는 별도의 프로그램 같은 녀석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일종의 모듈이에요. 모듈인데 만들어져 있는 녀석인데 얘를 어떻게 하면 여기서 쓸 수 있을까요? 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런 겁니다. 앞으로 우리가 이런 녀석들을 꽤나 많이 써야 돼요. 웹이라는 걸 만들기 위해서는 진짜 하나부터 열까지 순수한 코드로, 그 코드로 짜내는 거 아니에요. 웹은 이미 짜여져 있는 틀에, 이미 거의 다 만들어져 있는 그 모양 틀에다가 우리가 원하는 입맛대로 빈칸만 조금 채워나가는 형식으로 웹을 개발해요. 이게 일반적이거든요. 그러다 보, 그러려고 하다 보면 이미 만들어져 있는 틀도 사용할 수 있어야 되고요. 이 빈칸을 채울 때 필요한 새로운 녀석들도 사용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이런 식으로 별도로 존재하는 녀석들을 많이 활용을 해야 되는데, 자, 얘를 어떻게 하면 우리 프로젝트에서 사용할 수 있을까? 이걸 한번 생각을 해보자라는 거예요. 사실 되게 별거 아닌 내용인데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고민을 해보시는 게 좋아서 말씀을 드립니다. 자, 얘는 별도의 프로그램 같은 녀석이라고 했어요. 자, 우리가 어떠한 프로그램을 사용할 거야 라고 하면은 가장 먼저 뭐 해야 돼요? 프로그램을 설치해야 돼요. 저희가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하기 위해서 엑스엠피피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써야, 돼, 써야 됐기 때문에 그 녀석을 설치했죠. 그리고 디비엠에스를 유아이를 가지고 있는 좀 편리한 툴로 사용하고자 에스큐엘와이오지도 설치했죠. 그 녀석들도 이미 만들어져 있는 프로그램들이었잖아요. 쓰기 위해서는 설치를 해야 된다. 지금 얘도 똑같은 거예요. 별도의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우리가 사용하기 위해서는 설치를 해야만 하고요. 자, 설치를 했다. 끝났나요? 우리가 우리 피씨에다가 어떠한 프로그램을 설치한다 그래서 그, 그 프로그램이 알아서 우리가 원했던 대로 동작해 주나요? 그렇지 않죠. 우리는 이 녀석을 실행해야 되죠. 프로그램을 설치했으면 프로그램을 실행해야 돼요. 그리고 실행한 뒤에는 우리가 원하는, 우리가 필요로 했던 그 상황에 맞게끔 그 녀석을 다뤄줘야겠죠. 얘도 똑같다라는 거예요. 별도의 프로그램 역할, 프로그램처럼 있는 녀석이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설치라는 걸 해야 되고요. 어, 설치를 하고 나서 약간의 세팅 같은 것도 좀 해줄 필요가 있고요. 그렇게 세팅을 해 놓으면 이제 이 녀석을 사용할 수 있는 상황이 된 거니까 얘를 사용해서 우리가 원하는 기능들을 해결해 나가면 돼요. 자, 이거를 제가 표현을 해드릴 건데 이 녀석 따로 설치하고 우리 프로젝트에다가 이렇게 넣어버릴 겁니다. 얘를 우리 프로젝트 안쪽에서 사용을 할, 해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설치한 이 프로그램을 이 프로젝트에다가 이렇게 싹 끼워줄 거예요. 프로젝트에 옵션 하나를 달아주는 느낌처럼 넣어줄 겁니다. 그러면 우리 프로젝트가 이 녀석을 이제 사용할 수 있는 준비가 돼요. 그런 준비를 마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준비까지 마쳤으면은 실제로 얘가 제공하고 있는 기능들을 우리 프로젝트 내에서 활용할 겁니다. 자, 어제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이 제이디비씨라고 하는 이 녀석이 어떻게 생겼는지, 얘를 어떻게 만들어냈는지 이런 거는 전혀 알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이 녀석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만 알면 돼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걸 사용하는 모습들을 보여드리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어 이게 뭐야? 저게 그래서 무슨 소리야? 싶은 것들이 많이 나올 건데 그런 거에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는 얘기고, 음, 필요한 부분이라고 느껴지면은 제가 간단하게는 설명을 다 하면서 지나갈 거예요. 설명이 없었다, 따로 별로 말하는 게 없다 싶으면은 그냥 아 저렇게 쓰는구나, 나도 저렇게 써야 되겠구나, 어, 혹은 복- 이, 그 상황에 대해서 이해를 했으니까 그냥 복사 붙여넣기 해야 되겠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는 이 녀석 설치부터 진행을 할 건데 어, 이 녀석 설치하는 거는 쉬는 시간을 가졌다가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죠. 자, 그러면.